다산종사-선과성리, 나와 대우주의 합일한 삶. 이 부처되는 공부 성리요달 십이 강 이 만법귀일 일귀만법 이 강. 노자는 윤태가 난다는 노자, 노련하게 잘 돼간다는 소리이다. 낫는 것, 그 다음은 늙는 것. 늙는다는 것은 큰다는 말이다. 늙으면 무용이란 말은 늙으면 용맹이 없다는 말이지 소용이 없다는 소리가 아니다. 늙을수록 쓸모가 많은 것은 경험이 많기 때문이다. 늙을 노자는 큰다는 뜻이다. 늙는다는 것은 경험을 쌓는다는 소리이고 노련하게 잘 돼간다는 소리이다. 많이 알아낸다는 소리이고 마음이 큰다는 소리이다. 마음이 커서 같은 늙은이라도 소나무같이 윤태나는 늙은이라야 한다. 소나무는 늙어갈수록 윤태가 난다. 추운 겨울을 많이 견디고 이겨냈기 때문에 윤태가 나는 것이다. 늙을 노자는 윤태가 난다는 노자이니 늙었다고 한탄할 일이 아니다. 노련해야 윤태가 나는 것이다. 이 세상은 이걸 모르기 때문에 늙으면 한탄한다. 허송세월하고 늙었다. 무용지물이다. 이제 나는 쓸데없는 인물이다. 헛살았다. 나 죽었다. 살아있는 것이 산 것이 아니다. 이렇게 빈약한 소리를 해서는 안 된다. 이제부터다 하는 정신을 가져야 한다. 그 전에 쌓은 경험을 가지고 이제부터다. 이제 늙은 사람이 아니다. 진리 그 자체는 늙고 병들고 죽은 것이 없다. 영원하고 불변한 그 자체를 능숙히 익혀놓으면 늙어도 늙을 줄 모른다. 유는 무로, 무는 유로 돌고 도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늙으면 노쇠했다고 진리설을 할 줄 모르면 안 된다. 늙어갈수록 단련하고 연마해서 자꾸 발표해야 한다. 그리고 언제나 공심 있게 살아야 한다. 공심이란 항상 친구 간에도 누가 섭섭한 일을 당했다고 할 때 마음으로 빌어주고 그 사람이 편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염원해주고 기도도 해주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마음을 새롭게 만드는 방법이다.
항상 공심 있게 하고 마음을 잘 살피는 길을 인도해야 한다. 병이 나면 마음을 깨끗이 하고 익은 마음을 가져야 한다. 다음은 질병병자이다. 병이 나면 죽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 세상을 개척한다는 반가운 소식이다. 병이 나면 병자라고 할 것이 아니라 항상 마음을 더 맑혀서 깨끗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병은 마음과 몸에 때가 꼈다는 증거이다. 항상 마음을 맑게 써서 마음을 맑혀야 하고 만약 나이가 들어 육신이 늙게 되어도 깨끗하게 하고자 하는 계행으로 청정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육신을 가지고 함부로 죄를 짓게 되면 병이 되어버린다. 예를 들어 늙었다고 한탄하면서 술만 먹으면 술병이 걸린다. 술병이나 치매병이나 다 그것이다. 항상 성리적으로 정신을 옳게 써고 계행을 청정히 하면 치매병에 안 걸린다. 쓸데없는 공상을 하고 남 모르게 나만 아는 죄를 짓는 것이 있다면 마음도 침울해지고 기운이 개운치 못하게 된다. 무엇인가 가책받는 일을 하게 되면 기운이 개운치 못하고 항상 마음병자가 된다. 그래서 마음을 깨끗이 하면 병이 안 생긴다. 명은 진리 부처님이 지어주는 대로 사는 날까지 기쁘게 건강하게 살아야 한다. 병이 나면 마음을 깨끗이 하고 익은 마음을 가져야 한다. 병들었을 때 낭망해서는 안 된다. 항상 맑은 마음, 새 마음, 익은 마음, 밝은 마음, 그리고 공심을 갖게 되면 육신의 병은 사라지게 된다.